노바 블라스트입니다. 아식스 노바 블라스트. 뛰는 느낌은 아주 발은 잘 잡아주고 푹신푹신한데 약간 날렵한 느낌은 좀 없어요. 서코니도 처음 신어봤어요. 서코니 이게 엘리트, 그리고 프로, 그리고 스피드인데 뭐 아주 부드럽다기보다는 뭐 그렇다고 아주 딱딱한 건 아니에요. 딱딱한 건 아닌데 쿠션도 좋으면서, 근데 다만 뒤축이 서코니는 아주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제가 뉴밸런스처럼 아주 착 잡아주는 게 아니라 여기는 부드럽게 잡아준다. 저는 착 잡아주는 거를 좋아한다. 저는 뒤축은 뉴 엘리트가 낫습니다. 그리고 약간은 뉴발란스보다는 약간은 딱딱한데 뭐 그렇다고 이게 딱딱한 느낌은 아니고 두 개 다 편안한 신발 같아요. 여기 지금 명동 ABC 드디어, 여기 뉴발란스도 있네. 드디어 서코니를 제가 신어봤습니다. 서코니 여기 퓨마도 아마 있는 것 같아요. 퓨마도 많이 진열되어 있는데 뉴발란스도 프레시 폼은 아주 너무, 이거는 너무 푹신해요. 그래서 레이스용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푹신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강남역 ABC는 휴장 중인데 그 옆에 뉴발란스 매장에 가서 신어본 바에 의하면 SC 엘리트죠. SC 엘리트 4하고 V 리벨 4를 신어봤는데 리벨 4 아주 좋아요. 아주 좋은데 정말 연습용으로 좋다. 아주 착화감이 좋아요. 푹신푹신하고 엘리트는 약간은 좀 딱딱한데 스피드를 위한 건 것 같고, 두 개 중에서 뭐 기록은 뭐 당연히 엘리트가 더 나오겠죠. 이게 SC 엘리트 4가 3는 기존의 뉴발란스의 그 전통적인 폼이죠. 그거를 사용해서 약간은 쿠션에 치중했다 그러면 이번에는 좀 스피드에 치중했다. 이렇게 해서 스피드 4가 변했다 그럽니다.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엘리트, <laughs> 이름이 디나엘 이렇게 부르던데, 이름이 이게 디나엘은 아니고 엘리트가 아니고 지금 포레버 런 니트로 2인데 한번 신어봤습니다. 그 퓨마에서 좋게 나왔다고 해서 이게 날렵합니다. 아주 가볍고 뒤도 아주 잡아주는 느낌 이렇게 잡아주면서 가벼우면서 아주, 제가 이걸 슈퍼플라이, 알파플라이를 좀 오래 신어보니까 발이 아파요. 이게 저처럼 좌우로 기우뚱한 골반이 뒤틀린 러너, 왼쪽이 이게 이렇게 지금 앞발로 해서 기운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러너도 어떻게 했어요? 항상 까치발로 엘리트 알파플라이를 신으면은 까치발로 뛰는 데다가 한쪽 발이 앞뒤가 지금 아주 알파플라이는 중간에 그 아치가 좁기로 악명이 높습니다. 그래서 뭐 인솔을 덧대라고 그러는데 인솔을 뭐 잘라내고 뭐 덧대라는데 그렇게 해도 막 좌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좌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엄청난 스트레스가 결국은 종아리, 저는 종아리가 아파요. 알파플라이 신으면. 지금 상당히 느끼지 못했어요. 푸마는 물론 뭐 이렇게 한번 신어보고 하는 거지만 <laughs> 그것도 지금 그 좋다는 그것도 아니고, 하지만 푸마는 뭐 제가 처음 신어보는데 아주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뭐 퉁퉁 튕기는 카본도 좋지만 결국 마라톤 하프 이상을 뛰게 되면 발이 일단 편하고 쿠션, 또 뒤를 잘 잡아주느냐 얼마나, 이렇게 좌우를 적어도 발목을 꽉 잡아주면 좌우로 흔들리지 않다는 거죠. 슈퍼블라스트도 좋아요. 제가 방금 슈퍼블라스트 신어보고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쿠션도 좋고 상당히 잘 잡아주는데 약간 두툼한 느낌이 있어요. 약간 두툼한 느낌이 있는데 그렇다고 무거운 건 아니에요. 블라스트 5고 오른쪽이 퓨마입니다. 퓨마의 이름이 어려워. 포레버 포레버 런 니트로 2. 제가 물어봤더니 디나일은 없다 그럽니다. ABC마트에. 근데 일단은 푸마가 가볍고 여기 보면 앞뒤가 약간 차이가 있으면서 날렵하죠? 그런 느낌이 줘요. 다만 뒤축을 잡아주는 거는 아주 뉴발란스처럼 착, 아주 부드럽게 착 감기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하지만 쿠션도 좋고 상당히 좋은 느낌입니다. 푸마 2. 다시 한번 슈퍼블라스트를 신어봤는데 더 두껍고 푸마보다는 더 두껍고 뭐 약간 두꺼우면서 쿠션, 푸마는 약간 중간 정도면서 쿠션, 발도 살짝 잡아주고 착 뉴발란스처럼 뒷발을 잡아주는 거는 저는 뉴발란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슈퍼블라스트가 뭐 연습하다, 연습하 쿠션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 지금 명동입니다. 지금. 이렇게 부드러우면서 쿠션적인 느낌이 있으면서 뒷발을 잘 잡아주고, 오늘 명동 ABC 왔는데 일단 서코니를 처음 신어본 느낌은 발 뒤축을 잘 감아주긴 하는데 뉴발란스보다는 못하다. 그리고 쿠션은 뉴발보다는 약간 딱딱하지만 여전히 부드러운 쿠션이고 반발력? 반발력? 신어봐야겠죠. <laughs> 퓨마는 엘리트를 신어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상당히 역시 뒷발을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앞뒤가 이어지는, 날렵하게 이어지고 가벼우면서 쿠션도 좋은 느낌이 있었다. 뭐 신발을 신어보고 살라 그러는데 신어보러 ABC마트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본 게 중국제, <laughs> 마라토너 중국제 뭐 두 개가 있다 그러는데 메이저 퓨리어스 뭐 상당히 좋다고 한 십수만 원대 가성비로 어떤 상당히 좋다. 근데 뭐 그거는 실제로 뭐 사서 인터넷 주문해서 신어보지 않는 이상은 실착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알파플라이를 지금까지 뭐 어떤 통증의 원인 뭐 이런 것들을 나름대로 이게 과연 인솔을 덧대서 극복할 수 있는 문제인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봤는데 힘들 것 같아요. 워낙에 아치가 중간 부분이 앞발과 뒤를 잇는 부분이 너무 좁다. 너무 좁고 저처럼 균형이 안 맞는 러너, 엘리트 러너는 아니죠. 균형이 안 맞는 러너에게는 과도하게 아치에 부담을 준다. 물론 앞볼도 상당히 아픕니다. 그리고 종아리, 특히 종아리 아주 아프거든요. 베이퍼는 조금 나아요. 베이퍼는 조금 나은데 내일 3.1절 머니투데이 마라톤 대회 있어요. 뭐를 지금 저는 지금 사실은 뉴발란스를 한번 주문을 했어요. 엘리트 SC 엘리트 4 3는 인터넷상의 해외 직구가 좀 싸게 많이 나와 있고요. 3를 사실은 살려고 그랬는데 여자 선수가 뭐 3를 신고 우승을 하기도 했다고 하고요. 이주은 선수죠. 근데 4는 약간 기존의 폼이 전통 폼이 아니고 20% 들어가고 퓨어셀? 퓨어셀인가? 뉴발란스 퓨어셀이 20% 들어가고 나머지 80%가 새로운 소재. 뭐 물론 뭐 반발력이 알파플라이나 베이퍼보다 약하다 뭐 이러는데 일단 제가 찬찬히 생각해 보니까 <laughs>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반발력이 문제가 아니고 저 같은 마스터즈 러너한테는 일단 발이 안 아프고 발목을 좀 잘 잡아주고 이런 쿠션이 좀 가미된 게 더 좋을 수 있어요. 뭐 내일까지는 못 올 것 같고, 여기 명동에 ABC 샵이 또 여러 개 있다 그러는데 <laughs> 모르겠습니다. 저 앞에 예전에 사보이 호텔 저 안쪽에 캘리포니아 피트니스 있었죠. <laughs> 서코니는 제가 신어보니까 발 뒤쪽을 가볍게 잡아주고 뭐 단단한 건 아니에요. 제 느낌입니다. 순전히 주관적인 느낌은 아디다스처럼 단단한 쿠션은 아니고 부드러운 쿠션이지만 프로, 서코니 엔돌핀 프로 같은 경우에 약간은 단단한 쿠션, 약간은 SC 엘리트, 뉴발란스 SC 엘리트하고 비슷하네요. 그런 느낌인데, 그러면서 편안한, 소위 말하는 나이키 러닝화 그런 편안한 느낌이 들었어요. 뭐 하지만 뭐 이렇게 인터넷 글을 보면 뉴발란스나 서코니 둘 다 그 반발력, 카보니 반발력 자체는 알파플라이보다 못하다, 뭐 이런 평들이 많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 약간 서코니를 그럼 과연 한번 신어볼 거냐, 약간 좀 미지근해요. 푸마 같으면 모르겠어요. 엘리트 같은 경우에 한번 신어봐서 당기면은, 뉴발란스는 너무 발 뒤를, 소위 말하는 발 뒷목을 딱 잡아주는 그 느낌이 리벨4 같은 경우에 너무 좋았다. <laughs> 그래서 뭐 그게 연속성이 있을 거라고 뭐 저는 기대를 하는데, SC 엘리트 같은 경우도 뭐 카본화가 뭐 기록을 욕심낸다면 카본 플레이트가 있어야 되겠죠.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도 약간 쿠션이 좋고 발을 잡아주는 안정화 느낌이 난다. 모르겠습니다. 한번 뭐 신어봐야 알겠죠. 역시 SC 엘리트 4. 아디다스 프로, 아디오스 프로입니다. 예. 저는 아디다스 옛날 신발만 신어봐서 지금 상당히 딱딱하다 이런 느낌을 사실은 갖고 있었어요, 아디다스는. 근데 딱딱하면서 탄력, 거기에 대해서 저는 사실은 약간 거부감이 있었는데, 지금 신어보는 순간 <laughs> 이거는 뭐 딱딱하지는 않고 소위 말하는 말랑말랑한 그런 쿠션. 발목을 잡아준다기보다는 일체형, 거의 뭐 그냥 앞뒤가 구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앞으로 쏠리는데 쏠리면서 쿠션은 말랑말랑합니다. 근데 통짜 쿠션인 것 같아요, 느낌이. 통짜 쿠션. 여기 좀 명동을 내려왔더니 ABC마트가 또 있습니다. 여기 그랜드 스테이지가 또 있습니다.
네, 이 서코니 리벨입니다. 리벨 4인데 또 지금 신어보니까 리벨 4 맞죠? <laughs> 뒷발을 잡아주는 느낌이 있는데 약간 좀 무거운 느낌? 무겁고 중간 앞까지 딱 잡아주는 느낌이 있는데 왜 이러지? <laughs> 강남에서 신은 거하고 또 느낌이 틀리네. 약간 잘 잡아주고 약간 푹신한 느낌은 좀 덜한데 이건 지금 카본이 없는 거예요. 카본은 없는 건데 역시 푸마가 뭐 입점돼 있으나 엘리트는 없습니다. 지금 왜 나이키는 안 찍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제가 줌플라이 예전에 나일론 플레이트 그걸로 처음 서퍼를 할 때 한 뭐 6년 전인가? 줌플라이를 좋아했는데 줌플라이가 너무 그 이후에 너무 이렇게 종류가 틀려요. 저는 리액트 폼은 너무 딱딱한 것 같고 일단 베이퍼하고 알파플라이를 해봤기 때문에 생략. 그리고 뭐 제가 마지막에는 인스타에서 찾은 400m 여자 육상 선수입니다. 지금 이렇게 폼이 멋져서 이거를 뭐 첨부를 하고 <laughs> 끝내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주관적인 느낌이니까.